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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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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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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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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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기뻐 기뻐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수 예수 부활하셨다. 모두 찬양 찬양해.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활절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가 점점 약해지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럼에도 아직 위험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 지켜주시고 항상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과도 함께 해주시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축복 안에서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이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부활주일은 정말 기쁜 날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고 살아나셨기 때문이에요. 볼 수 없다고 생각했던 예수님을 다시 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정말 기쁜 날이에요. 오늘 그 기쁜 소식을 함께 들어보아요.
와, 놀라운 이야기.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여기는 골고다 언덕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일 일, 이 일, 삼 일. 예수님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흑흑, 예수님이 죽으셔서 너무 슬퍼요. 무덤에 계신 예수님의 몸에 향기로운 기름을 바르러 가요. 터벅터벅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저기 좀 보세요. 어, 무덤 문이 열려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 있는 것을 보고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여인들은 재빨리 무덤 안으로 들어갔어요. 어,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어떻게 된 걸까요? 예수님을 만나러 온 여인들은 걱정했어요. 그때 흰옷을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살아계신 예수님을 왜 무덤에서 찾고 있나요?
천사가 말했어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은 여기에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인들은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했어요. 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군요. 여인들의 마음에 슬픔이 사라졌어요. 기쁨이 가득 찼어요. 여인들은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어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러 가요. 여인들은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큰 소리로 말했어요. 예수님은 무덤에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제자들도 이 소식을 듣고 기뻐했어요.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으시지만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셨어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살려주셨어요. 예수님을 장사 지냈던 무덤은 이미 예수님께서 살아나셨기 때문에 비어 있었어요.
이 기쁜 소식을 천사가 와서 전해주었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요. 이 놀라운 소식을 들은 여인들은 한 걸음에 달려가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요. 이 소식을 들은 제자들도 깜짝 놀랬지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부활절을 함께 기뻐하기로 해요. 또 이런 기쁜 소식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보아요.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말해볼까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어요. 그럼 이 시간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셔서 정말 기뻐요. 이 기쁜 소식을 들은 우리 친구들도 함께 기뻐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공과에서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기쁨을 함께 나누며 전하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부활절 계란을 나눠줄 수 있게 바구니를 함께 꾸며보기로 해요. 준비물은 부활절 바구니를 만들 수 있는 세트와 그리고 삶은 달걀, 또 글루건이나 스테플러가 필요해요. 먼저 계란을 담은 바구니 안에 스타핑을 같이 넣어줄게요. 그리고 계란 바구니를 꾸밀 텐데 우리 엄마 병아리를 먼저 함께 꾸며볼게요. 여기 뒷면을 보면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 양면 테이프를 살짝 뜯어서 멋있게 붙여줄게요. 다 완성이 됐다면 밑에 깨진 계란 모양의 달걀을 붙여줄 텐데 이것 또한 양면 테이프를 떼어주세요. 그래서 모양이 어울리도록 붙여줍니다. 짠! 이제 병아리의 모습을 꾸며줄 텐데요. 여기 눈이 있어요. 병아리 눈을 달아주세요. 눈을 다 달았다면 이제 병아리에 코를 달아줄게요. 삐약삐약 병아리가 말을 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부활절 바구니도 꾸며줄까요? 우리 친구들이 꾸미고 싶은 모양으로 꾸며주세요. 자, 이렇게 꾸몄다면 이제 부활절 바구니에 손잡이를 달아줄게요. 집에 글루건이나 또는 스테플러가 있으면 이렇게 찝어줄 텐데 이 부분은 위험하니까 우리 부모님께서 잘 도와주세요. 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짠! 손잡이가 달렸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부활절 계란을 꾸며볼 텐데요. 전도사님은 십자가 모양으로 보석을 붙여볼게요. 와, 친구들 어떤가요? 너무 멋있네요. 이렇게 우리가 부활의 기쁨에 동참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예수님께서 죽으셨다 살아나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것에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기로 해요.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너무너무 기뻐요. 이 부활의 기쁨을 우리 친구들이 누리고 함께 기뻐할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는 멋진 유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부활의 능력으로 매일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